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부산 사하구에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32만 영혼 마음 담고 함께 기도하며 또 함께 지역을 마음에 담으신 분들이 또 같은 마인드 가지고 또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정확한 말씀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먼저 우리 자신을 살리고 이 가정 살리고 지역 살릴 하나님 말씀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말씀 떨어지는 대로 직진할 수 있도록, 말씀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창세기 12장 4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clears throat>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우리가 이제 믿음의 사람에 대해서 배우죠. 믿음의 사람 그러면 첫 번째 인물이 우리 아브라함입니다. 원래 성경적으로 가면 이렇게 뭐 노아도 얘기할 수 있고 그 앞에 에녹도 얘기할 수 있지만 순서대로 가야 되겠지만 중요한 인물 아브라함을 먼저 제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의 특징은 뭐냐면 믿음의 뭐 조상이지만 첫 시도자, 믿음 가지고 처음 시작했던 사람, 이게 바로 아브라함이죠. <clears throat> 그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는 계속 이 지역 이렇게 마음에 담고 지역을 마음에 담고 구원의 길 좀 그리시면서 특별히 사하구에 32만 영혼을 두고 우리 권사님이 늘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9월 10일 날 우리 추석 있잖아요. 우리 명절 캠프를 두고 지금부터 계속 기도를 담으시고, 우리 송강수 일병을 두고 드디어 오늘 300일 남았더라고요. 제가 늘 들어가거든요. 국방부 채널 들어가가지고 확인합니다. 딱 300일 남았어요, 제대. 그래서 기도를 많이 담아요. 어제가 301일이었고 오늘이 300일입니다. <laughs> 늘 기도를 좀 많이 좀 담아주시고요. 어쩌면 이 가정 가문에서도 우리 권사님 특히 첫 시도자, 왜 하나님께 손씨 가문을 우리 권사님을 보냈을까요? 3대째 4대째 예수 믿는 가문에서 첫 시도자죠. 이 가문도 복음이 필요하니까. 또 이 가문에서도 또 하나님이 진짜로 인도가 맞고 응답이 맞다고 한다면 첫 목회도 나올 수 있겠죠. 응? 이 손씨 가문에 그럼 우리 첫 번째 1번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은 오늘 창세기 12장 1절에 나옵니다. 아브람이죠. 람. 이게 아브라함으로 바뀌었죠. 이게 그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기 전과 믿은 후, 언약이 있기 전과 언약이 있은 후 이름이 완전히 달라져요. 아브람과 아브람의 가문이 계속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아, 왜 이런 문제가 올까? 왜 우리 집안은 왜 정말 되는 일이 없을까? 나름대로 뭐 돈도 좀 버는 것 같고 뭐 하는 것도 같은데 뭐 이게 뭐 계속 어려움이 오고 고통을 당하는 것 같아요. 알고 봤더니 그 배후에 여호수아 24장 2절이 있는 겁니다. 우상숭배. 그리고 아브라함이 살던 그 지역 갈대아 우르 자체가 완전히 우상 동네. 이게 우상숭배가 그냥 몸에 배어 있어요, 그냥. <clears throat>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어떤 걸 명령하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것도 진짜 중요한데요. 창세기 17장에 중요한 걸 설명합니다. 할례를 하라, 할례. 처음으로, 인간 중에 처음으로 할례를 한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첫 시도자일 것도요. 그거 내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clears throat> 이게 완전히 하나님 이제 구별된 사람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진짜 아브라함이 불신자였어요. 이 말을 말하는 겁니다. 그 제가 증거를 갖다 몇 군데를 통해서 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계속 고통이 오는 거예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죠. 이 가문 속에서 아브라함이 첫 시도를 한 겁니다.
우리 예수 믿자. 하나님 믿자. 아, 교회 가자 이제. 절간 이거 끊고 우상숭배 끊고 진짜 우리 제대로 우리 하나님 믿어보자. 이게 딱 온 겁니다. 이게 바로 창세기 12장 1절부터 9절이죠. 하나님 말씀이 떨어졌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갔고 가는 곳마다 예배를 드렸고, 더 중요한 성경 구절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7장 1절에서 5절입니다. <clears throat> 스데반 집사가 왜 순교를 당했느냐? 아브라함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브라함 가문부터 시작해서 중요한 걸 복음을 선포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알고 있는 <clears throat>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쭉 설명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 중에 첫 번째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이게 사도행전 7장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건넜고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들어온 얘기가 나와요. 근데 가장 긴 이야기가 아브라함 이야기란 말이에요. 여기에 중요한 얘기가 다 나옵니다. 우리가 어제 제가 설교했던 내용들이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자기 조상까지 얘기 막 꺼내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스데반을 죽인 겁니다. 2절에 보세요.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하나님이 그를 만났죠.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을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바로 가나안 땅 예루살렘으로 옮겼느니라. 그러나 여기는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없었대요. 쉽게 말하면 내가 발 하나가 디딜 만한 땅이 하나도 없었대요. 그리고 자식이 없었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의 언약은 너무 정확한 거예요. 이 땅 다 네 거다. 그리고 네 자손이 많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진짜 이 응답을 받아버린 겁니다. 말씀이 그들 성취되는 걸 봤죠. 그렇죠? 이게 한 사람의 시도를 통해서 진짜로 발 붙일 만한 땅도 없었고 자녀가 없었지만 그것도 나이가 75세인데 이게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 떨어진 데 응답을 받아버렸어요. 아브라함이 순종했을 때.
남들이 볼 때는 정말 무모한 도전, 무한 도전이 아니라 무모한 도전. 무한 도전이 아니에요. 무모한 도전. 남들이 볼 때는 <clears throat> 그래도 75세에 무모한 도전한 겁니다. 왜냐? 정확한 언약이 떨어졌거든요. 첫 시도를 하는 겁니다. 그 첫 시도가 뭐냐? 오늘 두 번째 2번에서 얘기해 볼게요. 아브라함이 도전을 했는데 첫 시도자가 된 겁니다. 이게 바로 갈라디아서 3장 8절이죠. 이 가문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사람 아브라함이 나와요. 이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받는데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은 어떤 것의 첫 시도자였습니까? 예배. 그건 당연한 거고 첫 할례를 받았죠. 인간 중에 첫 할례를 받은 사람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이었죠. 두 번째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clears throat> 뭐 불순종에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 이 두 번째로 받았어요. 그리고 거기 밑에 있는 자기 종들 다 할례 받았어요. 이게 창세기 17장 26절 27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첫 11조, 인간 중에 첫 11조를 처음으로 드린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첫 신앙생활, 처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게 된 사람 아브라함. 첫 시도자. 우리는 진짜로 <clears throat> 고민을 좀 해봐야 되거든요. 고민. 무슨 고민이냐? 나는 첫 시도자. 무엇을? 난 무엇에 첫 시도자가 될 것인가? 이거 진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내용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첫 시도를 한다는 것은요, 진짜 이것은 외로운 길이고 욕먹는 길이고 때로는 힘든 길일 수 있어요. 뭔가를 처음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사하구에서 처음으로 이 가정에서 깃발을 꽂아놓고 우리가 지교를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 지역을 마음에 담고 첫 시도자잖아요. 우리가 진짜 고민해야 됩니다. 나는 무엇에 첫 시도를 할 것인가? 광수가 만약에 정말 군종병을 하게 된다. <clears throat> 우리는 뭔가가요, 자꾸 내가 익숙하고 편안하고 그런 걸 좋아하잖아요. 목회의 길도 사회생활도 그렇지 않거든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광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많은 걸 경험하게 할 겁니다. 그게 본인한테는 훨씬 더 유익할 겁니다. 편안하게 있다가 편안하게 제대하는 거, 우리가 그걸 생각했다가는요, 진짜 내 인생 다 망친다니까요. 요셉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홀로 혼자 되게 만들어, 혼자. 가족들을 떠나갖고 혼자 되게. 때로는 우리가 진짜 중요한 일을 하려면 하나님 때로는 혼자 떼어놓죠. 이렇게. 첫 시도. 어찌 보면 우리 현준이 같은 경우도 안성에 있다가 부산에 내려온 것도 어마어마한 시도거든요. 왜냐하면 안성이라는 교회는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는 교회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는 같이 개척 멤버란 말이에요. 이게 아직까지 우리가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가야 되는 우리 시간표란 말이에요, 지금은. 이게 그런 만들어 나가는 것들을 보면서 또 현준이가 많은 것들을 보고, 이게 훨씬 유익하거든요. 뭔가 대형교회, 예원교회처럼 그게 내가 막 목회를 할 때 탁 만들어진다, 이거 아니거든요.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이게 오히려 우리처럼 뭔가가 이렇게 되어져 가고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나가고 그 안에 시행착오도 겪고, 어쩌면 그게 굉장히 나한테 유익이 되거든요. 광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수가 <clears throat> 편안하게 가지고 편안하게 있다가 편안하게 가려면 처음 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laughs> 뭔가 우리가 그렇거든요. 뭔가 첫 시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요, 큰 도전이잖아요, 도전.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예상해야 된다니까요. 이런 부분이 있어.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2번입니다. 첫 시도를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이건 고민해야 될 그 내용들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복음의 믿음의 명문가, 명문가문.
아멘. 아멘.
마태복음 1장 1절. 이게 그냥 만들어질까요?
이게 그냥 뭐 뚝딱 만들어집니까? 복음의 명문가가 그냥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아브라함이 어마어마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경험했어요. 그게 발판이 되어서 되어진 거지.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냥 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히스토리라고 하잖아요. 히스토리. 그분의 이야기, 그의 이야기. 이게 역사거든요. 역사는 뜻 자체가요, 히스토리. 어쩌면 진짜 어쩌면 우리 그분의 이야기. 진짜 그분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셨는지, 이게 역사란 말이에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유광수 목사님이 그냥 됐습니까? 아니잖아요. 교역자 생활하면서 때로는 안창마을 거기 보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나가라는 거지, 교회를. 근데 거기서 살아남았어요. 거기서 복음 편지가 나왔어요. 맞잖아요. 그렇죠? 최악의 상황 속에서 뭐가 나온 겁니다. 복음의 명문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거든요. 진짜 우리가 이제 우리 기도하면서 새로운 족보 써 내려가야 돼요.
아멘.
광수가 믿음의 사람을 만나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새로운 족보를 만들어가야 돼요.
아멘.
우리 손씨 가문에.
아멘.
어쩔 수 없이는 손씨 가문, 결혼하면 박씨로 바뀌는 거 아니거든요. 손씨거든요. 그래도요. 자녀도 손씨가 나올 거예요, 이제는요. 최씨는 안 될 겁니다. 손씨란 말이에요. 새로운 족보. 이거 만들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처음에 뭔가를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요. <clears throat> 제가 군대에서 그 국방부 쪽에 있는 곳에 제가 가야 될 상황이 된 거예요. 처음에 자대 배치를 받아가지고. 근데 확 바뀌어버린 겁니다. 경기도 쪽으로 바뀐 거예요. 또 들어갔죠. 자대 배치를 받고 했는데 또 부대가 바뀌어서 들어가요. 전 3번 바뀌었거든요. 그러면 저는 적응을 또 새롭게 해야 하잖아요. 3번이나 바뀌었으니까 새로운 사람 만나서. 근데 하나 그게 나한테는 큰 목회할 때에 도움됐어요. 왜냐 우리는 뭔가가 편안하고 쉽고 쉬운 길을 가고 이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뺑뺑이를 자꾸 돌리더라고요. 뺑뺑이를 돌리더라고요.
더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아브라함에게 진짜 소망은 따로 있었습니다. 복음의 명문 가문 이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거 천국이었죠.
아멘.
이게 바로 히브리서 11장 16절. 아브라함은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거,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땅, 그 집, 이걸 소망했대요. 그 집이 바로 하늘에 있는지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은 이걸 소망했대요.
아멘.
이 땅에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거, 창대하게 되는 거, 이 땅에 내가 축복받는 거 중요하지만, 여러분 알잖아요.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3절. 거지 나사로와 부자가 죽었죠. 부자가 딱 죽고 나니까 뭘 봤죠? 저 건너편, 지옥 건너편에 천국이 보였는데 이 죽은 나사로가 누구 품에 안겼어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거예요. 이 부자가 누구랑 대화합니까? 아브라함과 대화를 해요. 내가 볼 때는 믿음의 조상 그게 맞더라고요. 천국 가면 우리가 가장 먼저 만날 분은 하나님 맞겠지만 아브라함이더라고요. 아브라함 보니까 전체 그 안내를 하는가 봐요. <laughs> 이 성경적으로 보면 가자마자 바로 나사로 죽어서 아브라함 품에 안겼대요. 그 아브라함과 대화하는 내용이 나와요. 진짜로 소망했던, 천국을 소망했던 이 아브라함, 천국 가서도 중요한 심부름을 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 우리도 이제 죽고 나면 이제 아브라함을 보게 되겠죠. 난 딱 이 장면을 보면서 아브라함, 나사로가 죽자마자 바로 아브라함 품에 안기는 그 내용. 아브라함이 보니까 천국을 안내해 주는 것 같아 또. 그 내용. 아브라함과 대화하는 이 지옥 간 이 부자 내용. 아브라함은 이 땅에 있으면서 천국을 소망했거든요. 어쩌면 천국을 소망한 사람 중에 첫 번째 내가 볼 때는 시도자도 아브라함입니다. 천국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게요, 아브라함 때부터거든요. 이게 아브라함은 뭔가 다 첫 시도를 많이 해요. 그렇게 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누구도 생각 안 했지만 1분 구원의 길, 3분 구원의 길, 5분 구원의 길을 만들어내고, 여러 가지 전도일지를 만들어내고, 3월 노트를 만들어내고, 뭐 누군가는 정말 시도를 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이거 하는 겁니다. 그거 조금 만들어내는데 큰 응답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또 저와 우리 교회에 작은 것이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들을 주시는, 저는 그걸 확인했거든요.
이게 진짜 우리의 소망 이거. 우리도 죽으면 나사로처럼 아브라함을 먼저 만난다는 거예요.
아멘.
분명히 하나님 품에 안기고 맞지만 아브라함이 우리를 안내해 주는 것 같아요. 또 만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주의 성도들을 만나게 하는 것 같아요. 먼저 간 사람들 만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을 아시고 오늘 특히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나는 어떠한 믿음의 첫 시도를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고 기도해 보시고.
아멘.
그래서 제가 어제는요 뭘 봤냐면 혹시 하단에서 장유로 한 번씩 올 수 있는 버스가 있나 알아봤더니 있는 거예요. 직통으로 가는 게 좌석 버스가 있더라고요. 버스가 딱 있더라고요. 장유가 다 오더라고요. 이렇게요. 소요시간 40분. 이게 한 번씩 우리 장유 지교가 열리면 한 번씩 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원정 사역 하시라고요. 누구도 사역 안 했던 걸 첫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아멘.
우리 여전도회도 보세요. 이제 우리가 언제까지 1여전도회, 2여전도회 아니거든요. 10여전도회, 13여전도회 나올 건데 나중에는 1여전도회는 속에서 우리 권사님이 이제는 그래서 이목순 권사님 이런 분은 1여전도회고 우리 권사님 정도 되면 이제 한 7여전도회 할 수 있거든요.
아멘.
하지만 내가 초대의 1대 1여전도회 회장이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뭔가 진짜 믿음으로 이걸 이끌었던 회장. 커트해줄 건 커트해주고.
아멘.
그렇죠. 믿음의 말을 해주는 믿음의 회장.
아멘.
누군가 한 사람은 첫 시도를 해주면 그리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제가 창녕에 있을 때 다 응답을 받는데요. 한 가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남전도회였어요. 남전도회만 들으면 다 무너지대 이상하게. <laughs> 그 제 기도 제목이 남전도회 있다니까. 근데 처음에 남전도회 멤버들이요, 분위기가 처음에 회장을 맡고 했던 사람 특징이 늘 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게 끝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원내스가 안 돼. 와, 처음 시도자가 누구냐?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줄 알아요, 다. 우리 고향교회에서 장로를 뽑았어요.
장로를 딱 세워놨더니 장로님 다 팔짱을 끼고요. 설교 시간만 되면 눈을 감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임직식을 했는데요. 이제 새파란 장로들이요. 다 눈 감고 이러고 있어요. 와, 처음 첫 시도자가 참 중요하구나. 이거 너무 중요하구나. 이게 똑같이 가는구나. 평신도 때는 그렇게 사역을 잘하는 사람이 장로가 되니까 이제 변하는 거예요. 와, 이게 너무 중요해요. 첫 시도. 그래서 진짜 우리 권사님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진짜 회장 일을 하는 동안에 누가 그 다음에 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로 이것이 중요한 믿음의 전통이 이게 전달되어져서 그걸 진짜 남길 수 있도록 해요.
아멘. 아멘.
진짜 중요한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귀한 권사님 참된 응답 누리시고 <clears throat> 특별히 이 가정 가문, 손씨 가문에서도 아브람과 같은 그런 복음의 명문 가문의 응답을 누리기를, 또 우리 귀한 며느리들이 믿음의 며느리들이 들어와서 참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제는 며느리와 함께 어머니 하면서 같이 교회 가죠, 수예배 가죠 하면서 막 며느리들 막 그렇게 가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어머니 양쪽에서 팔 끼고 막 어머니 교회 가죠, 가방은 내가 들을게요 하고 현장 우리 같이 나가요 어머니 하면서 막, 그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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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서 진짜로 하나님 응답을 받는 그런 복음 명문 가문의 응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권사님과 가족들과 우리 지교회 가족들 머리 위에, 예물 드린 손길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